롯데홈쇼핑은 정확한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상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QR코드 촬영 또는 롯데홈쇼핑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앱으로 다양한 상품과 특별한 쇼핑 혜택을 만나보세요.
자, 오늘도 어김없이 화요일 저녁 7시 35분 인사드립니다. 김지혜의 쇼핑리스트. 안녕하세요. 저는 쇼호스트 김지혜입니다. 이번 한 달 동안 저희가 쇼리에서 월동 준비 제품들을 다 소개를 시켜드렸어요. 그래서 11월 첫째 주에는 신일 히터를 소개시켜드렸고, 두 번째 주에는 박홍근 홈패션 엄청난 겨울 친구, 따뜻한 겨울 친구 자연 유래 소재를 소개시켜드렸고, 그다음에 세 번째는 지난주였죠. 이메텍 담요가 완전히 초대박이 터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바로 TV톡이 660개가 달렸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가서 다 읽었는데 하나같이 너무나 가족들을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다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. 자, 오늘 11월 월동 준비 쇼리에서 마지막으로 제가 픽한 상품은 바로 가습기입니다. 자, 그런데 요즘 한일에서 가장 핫하게 판매 1등으로 판매되고 있는 모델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저는 써보고 제가 사실은 진짜 이제껏 안 써본 가습기 없거든요. 그리고 같은 방식의 가습기도 진짜 몇 대씩 쓰고 저희 집에 지금 보니까 이 제품 제외하고 가습기가 5대가 있더라고요. 현재 쓰는 것만. 그래서 일단 가습기 유목민이자 너무나 많은 가습기를 써봤던 저 얘기를 오늘 꼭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왜 엄지척 하는지, 오늘 왜 쇼리에 픽했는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요. 다 첫째 주, 둘째 주, 셋째 주는 따뜻한 체온 유지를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던 상품이라면 오늘은 적정한 온도도 중요하지만 습도가 호흡기 건강이라든가 피부 너무 중요합니다.
그쵸.
건조한 겨울에 정말 필요한 우리 집 건강을 위한 가습기 한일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전체 TV 홈쇼핑 17개 채널 통틀어서 오늘 이 시간 올해 딱 한 번 생방송입니다. 놓치지 마시고 꼭 저희와 함께해 주세요.
네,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. 쇼호스트 진주양이고요. 올해 이제 한일 가열식 가습기는 이 방송이 처음이자 끝이에요. 오늘도 이제 지역별로 뭐 눈도 오고 비도 왔는데 기온은 이제 계속 떨어집니다. 그럼 집안의 보일러는 켜셔야 되고 온도는 올라갈 일밖에 없어요. 올라가는 건 좋습니다만 같은 반대급부로 습도가 건조해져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진짜 코가 막 말라 계시지 않으세요? 막 목이 막 자다가 몇 번씩 깨지지 않으세요?
건강도 챙기고 위생도 챙기고 살균도 얘기할 수 있는 가열식 가습기 저희가 딱 한 번만 준비했으니까 월동 준비 요걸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.
오늘 제가 또 백화점을 직접 나갔다 왔어요.
오.
그래서 가습기 도대체 뭐 어느 정도 가격선이고 이런 걸 좀 쭉 시장 조사를 좀 다방면으로 하고 왔습니다. 와, 10만 원 언더 제품부터 시작해서 100 몇십만 원대 상품까지 40만 원대, 60만 원대, 80만 원대 가습기가 정말 가격대가 천차만별이고요. 방식도 너무나 다양하고요. 디자인도 다 제각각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 방식마다도 장단점이란 게 있기 때문에 많이들 써보신 분들께서는 본인한테 맞는 게 어떤 것이다라는 것 정도는 좀 느낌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아직까지 혹시 초음파식이라든가 복합 가열식이 가열식이랑 초음파랑 섞어놓은 거잖아요.
바뀌어진 거.
그리고 자연기화식이라든가 이런 거 다 써보셨는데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가열식을 아직 단 한 번도 안 써보셨다. 특히나 가열식이 60도 가열식도 있고 80도 가열식도 있고 저희처럼 지금 100도씨 스팀 가열식도 있거든요.
100도.
자, 100도씨 막 펄펄 끓는 물입니다.
야.
그러면 살균이 진짜 끓는 물에 살균되는 건 당연히 아실 거예요.
그니까요. 근데 그게 100도가 아니면 살균이 안 되거든요.
젖병도 소독하잖아요. 네. 그쵸?
100도씨 살균 스팀을 얘기합니다.
그러니까 뭐 그전에도 균이 죽는 뭐 온도에 따라서 있을 수는 있겠지만 100도씨가 거의 완벽하게, 예.
아, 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99.9% 살균 테스트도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깨끗함의 극치를 달리는 깨끗한 가습의 결정판 그리고 따뜻한 가습의 결정판을 아마 만나시게 될 겁니다. 일단 제품 잠깐만 보여드릴 텐데 너무 이쁘죠?
어우.
올해 디자인상을 수상하셨습니다. 와, 너무 이쁘고 일단은 지금 저희가 이제 그 가습 올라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뒤에다 블랙 백판을 좀 댔거든요.
그렇죠. 우와. 예.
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 집에 있는 가습기보다 조금 분무량이 약해 보이는데 아니요. 지금 제가 옆에서 보고 있지만 엄청난 분무량이고요.
예.
그리고 이게 물 입자가 되게 고와서 우리 눈에 상대적으로 작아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. 집에서 제가 붕붕붕붕붕붕 나오는 예, 그냥 온도 올라가지 않은 가열식 아닌 가습기도 써봤습니다만 물 입자가 큰 거랑 작은 거랑 이게 육안으로도 차이가 나는데 실제로 써보면 가습이 너무너무 잘 돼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커지는 게 아니라. 예. 우와. 너무 잘 돼요.
자, 일단은 제품을 먼저 보여드렸습니다만 조건이 너무 중요하실 겁니다. 그래서 주양 씨가 조건 일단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벌써 주문 전화 많아서 방송 전에 분장실에서 윤혜아 쇼호스트를 만났는데 작년부터 눈독 들이고 있던 건데 이번에 신상 나와가지고 안 그래도 살려고 했는데 쇼리에서 한다 그래서 당장 주문 시작한다고 방송 시작하자마자 예, 오늘 조건 한번 보여드릴게요.
맞아요. 맞아요. 예. 그러니까 가열식 가습기는 뭐 위생과 건강에 있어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나 60대, 70대 넘어가신 분들은 좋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디자인 때문에 사실 근데 가열식 가습기를 못 쓰셨잖아요. 너무 예뻐졌어요. 너무 예뻐졌습니다. 심지어 저희는 완전 분리가 되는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롯데에서도 유일하고요. 한일에서도 이런 제품이 이 친구밖에 없어요.
와우.
심지어 오늘 통틀어서 A사, B사, C사, D사 아예 없습니다. 단 한 번 생방송. 100도씨 살균 스팀 깨끗한 가습 원하시죠? 얼른 오세요. 완전 분리가 됩니다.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방송에서만 최신상 최고급 이 한일 가습기를 지금만 30만 원대요. 20만 원대요. 다 깨버립니다. 자, 방송에서만 이 가격이에요. 18만 원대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나왔고요. 무이자도 방송에서는 17,000원대로 완성시켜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한 장 더 가죠. 쇼리인데 그냥 올 수가 없습니다. 1만 원 즉시 할인, 자동 주문 일시불 할인과 청구 할인까지 있고요. 적립금이 5%가 들어왔어요.
11,000원 넘어가죠.
11,000원 넘어가는 적립금까지 방송에서만 이 조건 무조건 보내드리겠습니다.
자, 벌써 바로 TV톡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버거 세트 바로 TV톡 올려주신 분들께 저희가 사연 소개해드리고 마구마구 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니 최신상 최고급 한일 가습기를 이 가격에 심지어 100도씨 스팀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예, 지금 겉유리는 안 뜨거운가요? 소음은 어떤가요? 이런 얘기도 해주시는데 일단 제가 차근차근 설명 다 드릴게요.
네.
근데 지금 주문이 벌써 폭발적입니다. 이 제품 워낙 유명하고 지금 뭐 온라인에서도 난리가 났는데 저희 쇼리 같은 조건은 없거든요.
기다리셨어요. 네.